요즘 시대에 가장 확실한 거는 가장 불확실한 것이 가장 확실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워낙 이제 이 현재 시대가 워낙 이제 불확실하다 보니까 조급하고 급하잖아요. 근데 조급하면은 뭐든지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뭐든지 해야 될 때 자기에 대한 고민이라고 생각을 해서 행동을 하는 게 아니라 일단 급하니까 어디로 내달려야 되는데 그냥 주위 사람들을 바라보는 거죠. 뭘 해야 될지 모르다 보니까 일단 사회에서 그냥 인정하는 그런 스펙 같은 것들을 많이 따라가는 것 같았어요. 근데 정작 좀 더 이 불확실한 시대에서 자기 자신의 무엇을 만들기 위해서 하는 노력이 결국 남들이 다 만들어가는 스펙이라면은 결국 자기 자신을 다르게 하는, 차별화되게 하는 건 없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즉 그렇게 해서 나는 남들과 무엇이 다른가라는 이제 화두를 이제 떠올리게 됐고요. 그래서 이제 그 화두를 가지고 많은 분들을 만나 뵀어요. 한 100분 넘게. 그래서 저희 이제 남들과 다른 점을 제 자신이 가치혁명가라고 저를 이제 표현하는데, 이제 남이란 거는 저희가 정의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저는 남을 나와 같은 것을 원하는 사람들이라고 이제 정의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저는 지금 직장인, 마케터로서 직장이긴 하지만 또 어떻게 보면 책을 낸 이제 저자이기도 한데, 제가 이제 마케터로서 원하는 거는 제가 판매하는 제품과 브랜드가 이제 다른 경쟁사 제품과 브랜드와 달라지기 위한 걸 원하고 있고, 작가로서 원하는 거는 제 책을 읽으신 분들이 자신의 다른 점을 찾기 원하는 거예요. 근데 결국 자신의 다른 점을 찾게 되면 그 제품이든 사람이든 자신의 가치가 높아져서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고 저는 이제 믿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가치관인 것 같아요. 내가 살면서 어떤 가치를 가장 중요시하는가, 저희가 살아오면서 선택들을 내리게 되잖아요. 아주 중요한 선택들. 저희가 이제 그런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어떤 가치가 좀 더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걸로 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과거에 내가 중요하게 내렸던 그런 중요한 결정들에 있어서 내가 공통적으로 선택했던 가치들이 어떤 건지를 고민하시게 되면, 그러면 자신의 가치관을 좀 더 명확히 하실 수가 있다고 생각이 돼요.